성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95장입니다. 찬송가 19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195장 함께 찬양합니다.
성령이여 우리 찬송 부를 때 진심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기도드릴 때 우리 곁에 계셔 일러주소서. 성령이여 우리 성경 읽을 때 그 속에서 빛을 보게 하소서. 성령이여 우리 전도할 때에 지혜로운 말씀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우리 겸손해져서 우리 주와 같이 되게 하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우리 에베소서 5장 말씀을 봅니다. 5장, 에베소서 5장 15절로 21절까지입니다. 에베소서 5장 15절로 21절, 자, 우리 한 절씩 보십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세월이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함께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 15절부터 21절까지 이 말씀을 제목을 붙인다면 세월을 아끼라, 이런 제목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15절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15절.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그랬죠. 두 사람이 등장합니다. 지혜 없는 사람이 등장하고 지혜 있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악한 때에 우리는 다 지혜 있는 자가 되고 싶습니다. 그러면 어떤 자가 지혜 없는 자고 어떤 사람이 지혜 있는 사람인가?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15절 앞부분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이게 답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하게 주의하는 사람은 지혜 있는 사람. 어떻게 행할지를 그냥 주의하지 않는 사람, 대충 덤벙덤벙 이렇게 사는 사람은 지혜 없는 사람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요거 좀 더 세밀하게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우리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 좀 풀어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계속 관심을 기울이면서, 계속 관심을 기울이면서 어떻게 행해야 할 것인지 살펴보는 사람. 다시 말씀드릴게요. 계속 관심을 기울이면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 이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랍니다. 성경 다음으로 가장 많이 읽히는 천로역정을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오잖아요. 크리스찬이 어느 날 성경 속에서 뭘 깨닫는가 하면은 지금 자신이 살고 있는 이 도시가 장차 망할 성, 장망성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돼요. 고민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어떻게 하지? 뭐 어떻게 살아야 되지? 그 사람들에게 막 얘기를 합니다. 해답 주는 사람이 없어요. 사람들이 이 크리스찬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어제 너 잠 좀 적게 잤는 모양이다. 조금 지금 마음 상태가 좀 그런 모양이다. 좀 쉬어라고, 좀 이렇게 진정하라고. 그런데 말씀 속에서 깨닫게 된 그 진리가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된다. 이게 계속 다가오잖아요. 결국 뭡니까? 그냥 이 성경, 이 하나님의 말씀, 이걸 지도 삼아가지고 떠나지 않습니까? 떠나는데 붙잡습니다. 가족이 붙잡고 친구 붙잡고 너 그렇게 하지 마라. 너 왜 그렇게 하냐. 돌아와라, 돌아와라. 어떻게 행해야 될 것인지 자세하게 생각하고 생각하고 이게 아니더라는 거죠. 이 지혜 있는 자의 삶이 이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결국에는 이제 떠나가지고 뭐 유혹의 성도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그 강도 지나가게 되고 수많은 어떤 어려움이 있었지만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서 계속 이걸 내비게이션 삼아가지고 따라가게 될 때 결국 뭡니까? 하나님의 성에 들어가게 되는 그런 내용 아닙니까? 제가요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 한 아프리카 우물파기 재단이라는 재단이 있습니다. 거기 가서 이제 제가 설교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재단에 가서 제가 깜짝 놀랐어요. 설교를 하고 난 뒤에 이제 거기서 스크린에 한 사람들이 한 150명, 200명 정도 모였던 것 같아요. 그 서울대학교 그 뭐 강당 거기서 했는데 그분들의 사역을 소개도 하고 보고도 하고, 그러니까 그 사역에 동참하는 분들 또 관심 있는 분들 거기 다 이렇게 참석을 하셨어요. 하셨는데 그분들은요, 1년에 두 번 우리 명절 있지 않습니까? 그 추석, 구정 되면은 연차를 내는 거예요. 우리가 1년 뭐 한 15일 정도 이렇게 연차를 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처럼 설날 그러면은 설날에 또 양옆으로 해서 며칠 하고, 그럼 추석 같으면 추석에 또 며칠 하면, 그러면은 이게 일주일 이상 갈 수 있는 거예요. 한 10일 정도 나오는 거죠. 매년마다 그거 가는 거예요. 매년마다. 그 명절을 영혼 구원하는데 보내는 거예요. 영상을 보여주는데 그 아프리카 우물 파지 않습니까? 한 1,000만 원 정도 되는데 하나 파는데. 근데 놀라운 것은 뭔가 하면은 100% 다는 그렇지는 않겠지만은 어느 부족이 들어가서 우물 파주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다 예수를 믿는데요. 아프리카 사람들의 이 물에 대한 생각, 우리와 개념이 달라요. 물 이꼴 생명입니다. 생명을 갖다 주신 분들. 추장이 믿으니까 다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막 이것이 너무 좋아가지고 자기 막 시간과 물질 모든 거 다 그 투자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우물 파는 거예요. 제가 뭐 매년 그러지는 않지만은 이제 명절 되면 저 기도원에 자주 올라갑니다. 거기 가보면은요, 기도원 와서 금식하는 분도 계시고, 그 기도원 그럴 때 뭐 어떤 그 명절 보면 특별 집회하지 않습니까? 뭐 명절 맞이 뭐 특별 뭐 부흥성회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람들 많이는 오지 않습니다. 그분들 얼굴을 뵈면은 참 존경스러워요. 야, 참 누릴 것도 많는데 이분들이 이렇게 와서 주를 위해서 성령 충만 달라고 막 기도하는 그 모습 보면서 막 산에 올라가가지고 막 간구하는 그 모습 보면은 야, 이분들이 정말 이 민족 살리는구나. 그런 생각을 제가 할 때가 가끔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 세월을 아끼라 제목을 제가 말씀드렸는데 요 바로 뒤에 보면 세월을 아끼라 16절이 나오잖아요. 때가 악하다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시간을 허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환경, 제가 생각하기에는 명절인 것 같아요. 명절. 우리 지금 명절 어제까지 다 끝났지만은 명절 되면 괜히 우리 마음이 이 손이 리모컨에 자주 가요. 어디에서 좋은 프로그램 하나 여기 돌리고 저기 돌리고 저기 돌리고.
우리 마음이 들뜰 수가 있어요. 그 일상에서 벗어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시간을 선용을 하면서 내가 이번 기회에는 어떻게 하든지 간에 내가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내가 정말 주 앞에 올바로 쓸 수 있을까? 아프리카로, 기도원으로 일용할 양식을 금식하면서 그렇게 하는 분들이 있다는 거죠. 지혜 있는 자들. 지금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다 그랬죠. 지금 여기 세월을 아낀다 이 단어 있잖아요. 이 아낀다는 것은 뭐 단순히 뭐 부지런하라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이게요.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이게 어떤 뜻인가 하면은 이게 세월을 아끼라 이 단어 동사지 않습니까? 이 단어는 세월을 속량하라 이 단어예요. 속량. 이거 속량 개념 아시잖아요. 속량. 그러니까 속량이란 것은 예수님의 그 몸의 희생, 생명의 희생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우리 주신 우리 새로운 생명, 이게 속량이잖아요. 그리고 속량은 무엇인가의 해방을 바라는 대상, 이게 속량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월을 아끼라 이 말씀은요, 단순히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부지런하라, 뭐 그냥 허송세월 보내지 마라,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그게 아니고요. 이게 더 깊은 영적인 의미가 있다는 거죠. 너가 그 시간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그 시간을 사용하라. 여기에 그래서 17절 보세요. 그러므로 그랬잖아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지금 여기 지혜 없는 자 어리석은 자이지 않습니까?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그것이 뭐냐면 주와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주와. 여러분 세상에 생각해 보세요. 예수 안 믿는 사람 중에요, 진짜 부지런한 사람 많습니다. 제가 이제 결혼했을 초기였는가 그런 것 같아요. 영어 이제 그 토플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그 새벽 시간을 첫 시간을 갖거든요. 근데 그분이 아주 유명한 한국의 유명한 강사였는데 그분은 하루에 3시간 이상 잔 적이 없대요. 아, 그렇구나. 그 영역의 톱이 되기 위해서는 저렇게 노력해야 되는구나.
여러분, 진짜 부지런한 사업가 많습니다. 그런 정치인들 많아요. 예수님을 모르는 분들 중에서. 그런데 그것이 과연 하나님 앞에 의미가 있느냐는 거죠. 예수님 없이 쌓아올린 그 바벨탑 어떻게 했습니까? 창세기 11장에서 결국 뭐죠? 허물어지는 거예요. 결국. 그러니까 나중에 언젠가 우리는 다 주님의 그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데, 그렇게 예수 없이 행한 수많은 쌓아 올렸던 그 바벨탑을 보면서 예수님이 야, 너 수고했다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아니죠. 그래서 뭐냐면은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그랬죠. 분명하게 인식해라. Understand 한다는 말이 아니라요. 이는 분명하게 인식하되 계속 인식을 해라 이런 뜻입니다. 이게 과연 주의 뜻이 뭘까? 그 철벽적인 크리스찬은 이 성경을 보면서 장망성이를 깨닫게 됐을 때 과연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오늘 또 고민하고 내일 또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사람들 물어보기도 하고 대답을 안 해주고 그러면서 결국 뭡니까? 개나리 보찜지고 떠나잖아요. 많은 고민을 했거든요. 주의 뜻이 무엇인지, 내가 정말 주 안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 그러면서 바울은 이어서 18절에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술에 대해서 술. 참 한국 사람도 술 많이 마십니다. 정말 술 많이 마십니다. 근데 술 취하지 마라. 어떤 사람은 술 취하지 마라. 술 좀 먹어도 되겠지. 천만의 말씀. 잠언서 읽어보세요. 술은 보지도 마라 그랬어요. 술 취하지 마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을 충만한 발. 술하고 우리가 여기에 대한 설교를 우리 많이 들었잖아요. 평소에. 술과 성령은 반대되는 게 아닙니다. 왜 그래요? 여러분, 술을 먹으면은 그런 현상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첫 번째, 무절제해집니다. 무절제. 절제력을 잃어버려요. 방탕해지죠. 하나님에 대한 영적 감각이 마비되어 버리죠. 이웃과 관계 파괴시켜버려요. 이게 술이라는 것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는 거죠. 그러면 성령은 반대 개념이라고 그러니까 성령은 뭡니까? 성령의 은사 가운데요, 절제가 있습니다. 절제. 절제. 성령으로 충만하면은 안 좋은 것도 절제하고 좋은 것도 절제예요. 이 성령의 열매예요. 절제. 두 번째 뭡니까? 성령 충만하잖아요. 굉장히 삶이 정돈됩니다. 방탕하지 않아요. 정돈됩니다. 성결해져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성령 충만하면 잃어버렸던 영적, 죽어버렸던 영적 감각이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마치 신경이 살아나는 것처럼 살아나기 시작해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이웃과 관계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파괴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바울이 이 말씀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예수님 제자들 한번 보세요. 예수님 제자들. 제자들 보게 되면은 첫 번째로 그들이 성령 충만, 사도행전 2장 이후와 이전으로 구분할 수 있지 않습니까? 성령 충만함을 가지고 말씀드린다면은 이전에 어떻게 했죠? 그들은 무질서했어요. 그는 방탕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생각대로만 하는 거예요. 이게 무질서거든요. 자기 생각대로 그냥 말을 퍽 해버리고 그냥 뭐 자기 12 제자들 주변 사람 어떻게 하든지 간에 자기 무절제, 방탕. 결국 방탕을 인다는 거죠. 그 다음에 영적 감각 마비되는 거죠. 영적 감각이 살아났다면은 그렇게 살지 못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웃과의 관계 파괴. 뭐 먼 사람을 제외해놓고 가장 가까이 있는 그 12명 파괴시키는 거예요. 이 사람 짓밟는 거예요. 그건 내가 올라가서 내가 최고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도행전 2장에서 성령 충만했잖아요. 어떠니? 완전히 반세당 나타나잖아요. 삶이 정돈되어졌어요. 성령으로. 그 다음에 절제되어졌습니다. 하나님 대한 감각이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 뭐 베드로와 요한과의 관계, 이제 막 서로 높여주는 삶. 이제 서로 짓밟는 삶에 서로 높여주는 삶. 완전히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성령 충만하게 때 19절부터 21절은요, 성령 충만에 나타난 현상을 말씀하는 거죠. 한번 보세요. 19절. 시, 찬송, 신령한 노래, 그 다음에 찬송, 그 다음에 20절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감사, 그 다음에 21절 그리스도 경외, 그리고 피차 복종 나와 있죠. 어떤 현상이 나타나죠? 성령 충만하게 될 때에 첫 번째 계속 찬송이 나옵니다. 여러분 찬송 하루에 어느 정도 불렀어요? 저는 이제 가정예배를 드릴 때 한 20곡은 불렀던 것 같아요. 어젯밤에. 그런데 찬송을 부르면 부를수록 있잖아요. 뭐랄까요? 묘미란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너무 좋아요. 찬송 부르면 부를수록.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말씀했잖아요. 너를 서로서로 화답하라 그랬지 않습니까? 시, 찬송, 주께 노래, 찬송, 화답. 이게 다 같이 뭐 찬송이죠. 먼저 찬송이 막 넘쳐나요. 찬송이. 성이 충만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20절에 범사에 그랬지 않습니까? 모든 일에 예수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 그 다음에 그리스도를 경외. 이것은 성령의 역사니까 성령의 역사 때문에 이 성령 충만의 결과라 그랬잖아요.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삶이 어디에 집중한다는 거예요? 삼위일체 하나님. 예수님 경외하고 하나님 성부 하나님께 감사하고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삼위 하나님께로 향하는 삶.
이 삶이 뭐예요? 우리 삶 속의 열매로 나타나게 된다. 그 다음에 또 뭐죠? 이게 이제 그러니까 수직적 관계, 수직적 관계. 이거 그렇잖아요. 하나님과 나 이거 수직적 관계. 수평적 관계는 뭐냐면은 마지막 단어 있죠? 피차 복종하는 거. 군림이 없어져. 군림. 교회 안에서 군림이 나타나면 안 되겠죠. 교회는 섬김의 공동체지 않습니까? 뭐 상하가 없지만 하나님께서 직분을, 중한 직분을 맡길수록 뭡니까? 우리는 더 복종하고 겸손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성령 충만한 교회는 군림하지 않습니다. 이거거든요. 그 피차 복종. 나도 복종. 피차가 뭐죠? 나도 복종, 너도 복종. 서로가 복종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이 세월을 살아가면 세월을 아끼라 이런 제목으로 우리가 과연 지금 지혜롭게 살고 있는가? 나는 지혜 없는 자의 삶을 혹시 살고 있지는 않는가? 내 삶은 주의 뜻과 늘 연관성을 맺으면서 살고 있는가? 그리고 내 삶에서는 성령 충만할 때 나타나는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가? 이거 한번 점검해야 된다는 거죠. 이걸 보면서 오늘 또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삶을 다잡고 지혜 있는 자의 삶을 삶으로 인해서 다 주의 뜻을 분별하고 늘 주의 뜻이 무엇인가 분명하게 인식하면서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삶. 그럴 때에 찬송이 넘쳐나고 아버지 하나님께 집중되고 수평적으로 복종하고 군림의 모습이 없어지고 예수님의 그 마음이 나타나게 되고 이 땅의 천국의 삶, 이 삶이 오늘 이 예배에 참석하신 성도님들과 저와 그리고 방송을 함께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자, 이 시간 첫 번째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오늘 이 말씀대로 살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지혜 없는 삶으로 살지 말게 하시고 지혜로운 삶을 살 수 있는 은혜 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이웃과의 관계 올바로 정립될 수 있는 은혜를 달라고 첫 번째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이제 이번 주일부터 우리가 말씀을 배우는 양육학교 시작됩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달라고 다 같이 통성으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운데 주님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아침에도 불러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정말 우리를 부르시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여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하나님 아버지여 살 수 있는 그러한 귀한 길을 이뤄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버지 지혜롭게 아버지 하나님여 살고 있는지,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지혜가 없는 삶을 살고 있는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아버지 우리 삶을 돌아볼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여 간절히 기도드리고 합니다. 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주님께서 정말 이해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헤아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역사하시게 주님 도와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드리고 소망합니다. 오 고마우신 우리 주님, 주께서 붙잡아 주시옵시고 우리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역사하신 말미암아 우리 삶이 하나님 아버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삼위 하나님께 아버지 모든 초점을 맞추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더욱더 경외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성부 하나님을 예수님 이름을 더 찬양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감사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성령을 아버지의 모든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삼위일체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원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또한 아버지 우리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사람들과 관계에 있어서 나도 복종하고 아버지 당신도 복종하고 우리 모두가 다 복종하며 피차의 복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아버지 교회 안에서 우리 가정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서로가 복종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종으로 섬기는 아름다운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주께서 붙잡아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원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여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아버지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아버지 또 불러주셔서 아버지의 말씀을 듣게 하셔서 이렇게 우리가 또 하나님 아버지 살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양육학교 시작됩니다. 전능하신 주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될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배우며 살아야 될 것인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 가운데 걸어가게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원동교회가 하나님 아버지 올해 아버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처럼 아버지 디모데후서 아버지 2장 20절 21절 말씀을 주신 것처럼 더욱더 모두가 정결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고 하셨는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 거룩함이 나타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원합니다. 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여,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우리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예배당에 나오셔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기도하며 영광 돌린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주님 붙잡아 주시기를 하나님 아버지여 간절히 기도드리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여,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우리 아버지 함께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도와주시옵시고 주의 영광을 보게 도와주시옵시고 이사야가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아버지님이여 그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한 것과 아버지님의 성령을 아버지님이여 정말 그 가운데 아버지님이 하나님으로 영광으로 충만한 하나님을 배웠던 것처럼 전능하신 이 시간 아버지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뵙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향한 주의 뜻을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결단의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결심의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야곱이 하나님 아버지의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가 가지고 있는 모든 아버지는 가장 귀한 것을 부어드렸던 것처럼 그의 삶을 온전히 맡겼던 것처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그와 같은 놀라운 은혜가 우리에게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기도하고 나니 일어설 때는 예수님과 함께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한 가운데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손을 붙잡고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과 함께 일어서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의 뜻을 발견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지혜 있는 자로 살아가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지혜 없이 함부로 덤벙덤벙 살지 아니하기를 원합니다. 함부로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앞에 주신 아버지 이 귀한 아버지 시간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주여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우리 주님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 고마우시 우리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시고 이 아침에 아버지 하늘 문 여시고 우리의 마음 문 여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주께 주시고자 하는 그 놀라우신 은혜가 우리 삶 속에 충만하게 넘쳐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함께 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